네, 안녕하세요. 쏘민입니다. 오늘은 피디 브리핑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첫 번째로 지금 현재 롬 같은 경우는 스무 개의 서버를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계속해서 고도화된 사용자 필터링 기술을 적용을 해서 매크로들을 잘라내고 있고, 그리고 서버 수용 인원 확장을 통해서 최대한 신규 서버 증설 없이 어, 서버의 트래픽 최적화를 진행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신규 서버 같은 경우는 증설을 안 할 거라고 어, 몇 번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친구들하고 만나지를 못한다. 요즘 신규 유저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있는 서버에서 하지 못한다 이러신 분들은 어, 서버 다운이 완료된 이후에는 모든 서버가 다 열리니까 그때를 노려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또 대기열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바로 생성 제한이 되니까 서버 점검이 끝난 이후에 바로 만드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게임들 같은 경우는 서버 점검이 이제 삼 대 점검이라고도 하죠. 어, 연장이 많이 되는데 롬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 어, 약속된 시간에 하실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현재 모든 서버들 어, 최고 경험치와 전투력이 드러나 있는데, 전투력 같은 경우는 자세한 수치를 알 수는 없지만 어, 지금 대체적으로 이 그래프를 살펴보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무래도 싸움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대만과 한국이 격돌하는 그런 서버들은 전투력이 굉장히 높은 걸로 보여집니다. 그 외에 그렇게 싸움이 일어나지 않고 있는 서버들에서는 조금은 전투력이 낮은 그런 그래프를 그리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서버를 선택하실 때 고민이 된다 하시면 이 그래프 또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현재 서버별 최고 경험치 어, 보면은 칠십 레벨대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 있는 상태입니다. 어, 적어도 육십구 레벨이고요. 어, 약 이 개월 동안, 이 개월 동안이면은 칠십 레벨까지 달성할 수 있다라는 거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 서버에서, 어, 통합 경험치 그리고 전투력 랭킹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삼 위에 있는, 어, 롬즈는 <laughs> 랑츠죠. 스트리머 랑츠인데 전설 가디언을 가지고 있는 캐릭이에요. 그래서 이 캐릭을 제외하고 나면은 뭐 다른 분들이 전설 가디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대체적으로 레인저가 조금 렙업하는데 수월하다라는 거를 드러내는 지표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또한 클래스를 결정하실 때 참고하실 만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냥 저희 브리든 서버가 있는 게 반가워서 넣어보았어요. 어, 서버들마다 어, 길드 랭킹을 나타내고 있는 지표이고요. 네, 삼 등에 저희 브리든 서버 제로투 길드가 있네요. 멋있습니다. 저는 제로투가 아니고요. <laughs> 네, 그러면 이어서 주요 이슈 그리고 해결 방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달에 있었던 주요 이슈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의뢰 장비 아이템 획득 확률 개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천천히 갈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모든 컨텐츠들을, 모든 시스템들을 장기적 서비스 계획을 기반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획득 확률에 대해서 수정 계획은 없다고 합니다.
대신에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게 달성해 나가는 게 숫자가 너무 안 늘어. 그럼 그럴 때에는 이제 조금의 대응을 하는 그런 방안으로 어, 결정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클래스 밸런스 개선에 대한 건데요. Return to Pain, 어, 반격기죠. 요것과 미스틱 쉴드, 어, 스킬 무효화를 시키는 그 스킬을 사월 이십오일 업데이트에 조정을 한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미스틱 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저희가 플레이를 할 때 라이트닝 볼트를 통해서 깨트리고 그 다음에 스킬을 넣는 그런 작업을 하는데, 아시다시피 라이트닝 볼트가 쿨이 이 초예요. 근데 미스틱 쉴드는 일 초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뭐가 아다리가 안 맞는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막을 수밖에 없는 거의 그런 상황이에요. 막 쏟아붓는 게 아닌 이상은. 그렇다 보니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미스틱 쉴드가 아마 쿨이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로 자동 사냥 탐색 범위를 개선해달라. 그리고 필드 보스에 의한 사망이 좀 많다라는 의견이 있었죠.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사월 십일일 날 일부 보스 몬스터의 위치도 수정을 하였고, 그리고 보스 몬스터를 일부 비성공으로 조정도 하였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 이후에는 보스 때문에 죽는 경우가 어, 좀 많이 적어진 걸로 확인이 되고, 저도 이제 뭐 잘 죽진 않더라고요, 확실히. 자동사냥 탐색 범위 같은 경우는 저도 좀 의아했거든요. 내가 분명히 이십 미터를 설정을 했어. 그러면 보통 게임에서는 이 한 범위 안에만 있단 말이죠. 근데 이 게임은 이 범위에서 저 끄트머리에 있는 몬스터를 잡고 거기에서 다시 이십 미터, 그리고 저 끝으로 가서 또 거기서 다시 이십 미터 해가지고 전체적인 맵을 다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이럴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자리 선점, 음, 점유하는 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했다고 합니다. 뭐 생각해보면은 저희 서버 같은 경우는 뭐 통제가 없어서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없지만, 실제로 통제를 겪고 있는 서버에서는 생각을 해보면 뭐 자리요, 어, 여기 제자리임, 혹은 내가 사냥하는데 네가 감히 여기서 사냥해? 하면서 죽일 수도 있고, 근데 그런 일들이 이제 미연에 방지가 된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실제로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만약에 추가 개선이 필요한 지역이 있으면은 확대 적용한다고 하니까요. 어, 그 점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염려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이제 버그 그리고 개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저희가 어, 일반 장비 상자를 까거나 그리고 강화를 했을 때, 아, 이거 좀 뭐 뭔가 확률 건드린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을 가끔씩 하잖아요. 그런데 롬 같은 경우는 한국 정부의 지침 이전부터 이미 어, 공식적인 안내 없이는 어떠한 확률 변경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히 검증하고 있음을 어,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린다 하는 거 보면은 그냥 우리가 운이 없었던 걸로. <laughs> 네, 그리고 채널 시스템 개선에 대해서도 많은 의견을 주었다. 근데 이렇게 했던 이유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그렇게 한 채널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사냥을 할 수도 있는 건데 그런 거를 이제 쾌적한 환경을 위해서 설계를 했고, 그리고 또 의도적으로 다른 채널로 막 이동을 하는 거를 최소화해서 좀 긴장감 있는 플레이 환경을 제공하고자 했었대요. 그런데 이러한 의도가 그룹 플레이 상황에서는 굉장히 좋지 않게 작용을 하죠. 만나야 되는데 만나지지 않고 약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월 이십오일에 적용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벤트 그리고 점검 보상 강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작업장 캐릭터들도 어, 함께 보상 수령을 하게 돼서 시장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 있어서 작업장이 쉽게 참여할 수 없는 이벤트를 기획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참여도를 분석하면서 조금씩 보상을 상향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거죠. 사월 그리고 향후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자, 형님들 시기 절대 헷갈리지 마시고요. 네, 일단 사월 달에는 사월 십일일에 이미 진행된 부분은 이제 유물 제공석이 추가가 되었고 많은 아이템 도감이 달성 보상이 확장이 되었고 여러 가지가 진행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사월 이십오일에는 영지전 베타 테스트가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음, 영지전 베타 테스트는 정식 영지전 이전에 시스템이 안전한가, 어, 그리고 버그가 있, 있지 않은가 이런 거를 이제 사전 체크하기 위해서고요. 그렇다 보니까 베타다 보니까 진행 방식이나 보상 같은 경우는 따로 별도의 공지로 안내해 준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갑자기 이분들이 두 배 이벤트를 시작을 했잖아요. 어, 그거는 아마 영지전 관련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어, 영지전에 조금 더 많은 팀들이 오월 달에는 참여할 수 있게끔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어, 영지전 쪽으로 오픈하는 걸 최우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지전 보상이 또 쏠쏠해요, 보면은. 그리고 사월 이십오일 어, 크리스탈 특수 던전인 엘프의 광산이 생긴대요. 그리고 고대 미궁 던전의 지하 삼 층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더불어서 클래스 밸런스 조정을 위한 스킬 밸런싱이 적용되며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Return to Pain 그리고 미스틱 쉴드죠. 그리고 영웅 등급 이상이고 일정 강화 단계 이상의 무기의 이펙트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예상해보면은 뭐 플로네블 십 강부터 빛난다, 뭐 약간 이런 식이지 않을까. 네, 저는 해당 사항이 없네요. <laughs> 그리고 오월에는, 오월입니다. 오월에는 영지전 정식 서비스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다만 영지전 베타 테스트를 했을 때 만약 심각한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조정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솔로 던전인 악령의 탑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지하신전 던전의 지하 이, 삼 층도 확장이 되고요. 그리고 심연의 성역 월드 보스죠. 거기에 아퀴스티아라는 보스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길드 분배 시스템과 hotkey 설정이 좀 추가가 되고, 어, 클래스별 신규 스킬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오월입니다, 형들. 오월이에요. 오월에는 이제 영지전 정식 서비스. 근데 이거는 이제 일정이 바뀔 수도 있다. 그리고 솔로 던전, 그리고 지하신전 이, 삼 층 추가, 그리고 월드 보스 추가, 요렇게. 그리고 길드 분배 시스템, 그리고 hotkey 설정, 그리고 클래스별 신규 스킬. 신규 스킬이 오월입니다, 형들. 네, 그리고 유월에는 백 일 기념으로 어, 스페셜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칼데스 성의 지하 던전인 왕가의 무덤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에 오월에 이어서 어, 길드 관리 그리고 분배 시스템이, 시스템이 개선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에서 월드보스의 난이도가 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하반기에는 칠월 이후부터는 어, 에피소드 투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공성전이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어, 에피소드 투 같은 경우는 신규 대륙 그리고 새로운 컨텐츠들이 다양하게 추가가 될 거고, 그것을 위해서 사전 가입 이벤트도 어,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어, 많은 기대를 부탁을 드린다고 하네요. 그 원래는 이제 공성전 같은 경우가 어쨌든 이제 뭐 상반기 중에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우선 영지전이 안정화가 되고, 어, 영지가 점령되는 시점을 고려해서 하반기로 변경을 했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그리고 이게 <laughs> 하도 많은 분들이 이번 주는 업데이트네, 이번 주는 업데이트네 이래가지고 이분들도 이제 이걸 또 재차 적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laughs> 롬의 업데이트 주기를 설명을 드리자면, 홀수차 일 주차, 삼 주차 때는 특별한 이슈가 없는 이상 그냥 서버 안정화. 네. 그리고 이 주차 때는 개선하거나 수정해야 되는 부분을 중심으로 패치 진행. 네, 이 정도고요. 그러니까 일, 이, 삼은 그렇게까지 막 많은 게 뜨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신에 사 주차, 어, 마지막 사 주차 때는 신규 컨텐츠와 이벤트, 그리고 상점의 패키지 교체, 요렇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는 매달 일, 이, 삼은 어, 그렇게 큰 게 없구나. 하지만 사 주차 때는 조금 기대를 해보자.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이제 제가 방송에서도 많이 얘기했었는데 롬 같은 경우는 진짜 길게 봐야 되는 게임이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형들한테. 어떤 게임들은 순식간에 훅 올라와서 그냥 용이 돼버리고, 그래서 나머지들은 그냥 짜부러지고 약간 이런 게임들이 많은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어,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다 보면은 결국에는 계속해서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롬 같은 경우는 어, 시장의 빠른 트렌드 변화에 조급하게 대응하기보다는 긴 호흡으로, 어, 본연의 재미와, 어, 템포를 유지해가는 것을 목표로 개발해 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앞으로도 뭐 롬의 어, 행보에 많은 응원을 하겠습니다. 저 또한. 저도 이제 뭐 물론 제가 알바생이긴 합니다만 어, 저도 이제 마음이 없는 얘기까지 하진 않습니다. 앞으로도 롬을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끝!